중2 꿈쟁이들이 봄을 맞이해 망일산으로 소풍을 떠났다고 하는데요. 그 신나고 즐거웠던 현장을 권능님이 취재했습니다. 권능 리포터!
권능 리포터! 권능 리포터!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드리머뉴스 리포터 권능 김지원 리포터입니다. 저번 주 토요일 중2 꿈쟁이들이 대전 근처에 있는 망일사로 소풍을 다녀왔는데요.
망일사가 어딘가요?
망일사는 망일사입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망일사에 소풍을 다녀왔는데요. 그 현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
우리 함께 나갔다가 들어오는 모든 순간까지 좀 지켜주시고 운전하시는 우리 겸손한님 운전대를 붙잡아 주셔서 안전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하나님, 우리가 더 많은 교제 나누고 또 하나님 주신 아름다운 봄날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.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.
아멘.
네.
뒤로해서 선생님 따라서 일단 같이 올라갈 거예요. 올라가는 길. 간식 받으면 쓰레기는 어떻게 해요? 여기다 다시 누가 쓰레기 먹을 거야?
저도 참 좋아하는데요. 제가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.
지금 망일산을 오르고 있습니다. 권능님!
여상아님 기분이 어떠신가요?
좋아요.
<laughs> 짧고 굵게.
네.
네, 오늘 산에 갔는데 중2 꿈쟁이들이 산에 가는 모습을 보니까 어떠셨어요?
네, 이렇게 봄이 살짝 우리 곁으로 이렇게 찾아왔는데 산에서 함께 이렇게 웃으면서 또 이야기하면서 걸으면서 함께 있는 모습 보기 좋았고요. 근데 아쉬운 거는 벚꽃이 원래 좀 더 많이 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벚꽃이 좀 덜 펴가지고 꽃을 많이 못 본 게 좀 아쉬웠고, 아무튼 뭐 같이 사진도 찍고 같이 걷고 웃으면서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했던 시간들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 꽃이 더 많이 폈을 때 한 번 더 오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했습니다.
중2 망일산 생공세 오게 된 거는요, 봄맞이해서 그냥 바람도 쐬고 자연 봄을 느끼기 위해서. 근데 아직 좀 이렇게 파랗지가 않아서 아쉽기는 한데, 그러면서 자기 생각도 글로 정리하고 그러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봄맞이하러 나왔습니다. 그리고 생각들보다 다들 이렇게 너무 신나게 잘 지내는 것 같아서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애농님 어때요?
좋아요.
이렇게 즐겁고 신나게 중2 꿈쟁이들이 망일사로 소풍을 잘 다녀왔습니다. 지금까지 드리머뉴스 리포터 권능 김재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